사랑하는 선택받은 자여, 마음을 열고 들어주십시오. 지금 이 순간 일어나고 있는 일은 우연이 아닙니다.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우주가 단 삼 일 동안만 열리는 에너지의 포털이 열렸습니다. 이 포털은 다시는 똑같이 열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 날짜들은 단순한 달력 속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랜 옛날부터 당신에게 예약되어 있던 것을 활성화하거나 차단할 수 있는 비밀의 열쇠입니다. 이 부름을 무시하는 사람은 이미 다가오고 있던 축복을 연경 잃게 됩니다. 그러나 깨어있고 경계하며 온전히 존재하는 사람만이 너무나 강렬한 synchronicity를 목격하게 되고 그 순간부터 그의 존재는 영원히 바뀔 것입니다. 이것은 영혼 없는 의식이나 오은 문구가 아닙니다. 당신에게 정당하게 주어질 것을 받느냐 아니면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는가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매일매일이 하나의 포털, 즉 높은 의식 상태를 유지하는 사람에게만 열리는 통로입니다. 여기까지 온 당신은 이미 영혼이 이 메시지의 중대함을 깨달았고 영이 무엇인가 거대한 것이 바로 코앞에 다가왔음을 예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분산되거나 표면에 머물러 있을 때가 아닙니다. 우주는 명확한 신호를 보내고 있으며 그 신호를 무시하는 사람은 동일한 지연 장애 놓친 기회의 루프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나 당신 선택받은 자여, 그 패턴을 깨고 번영, 맑음, 힘의 미래를 고정시킬 열쇠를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끝까지 따라와 주십시오. 앞으로 몇 분 안에 드러날 것이 바로 당신의 인생이 수년간 기다려온 그 연결고리일 수 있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구십구라고 적어주세요. 왜 구십구인가요? 구십구는 한 주기의 끝과 새로운 주기의 탄생을 상징합니다. 옛것이 끝나고 새 것이 시작된다는 선언입니다. 구십구를 입력하는 순간 당신은 부족의 문을 잠그고 충만의 문을 활짝 열겠다고 우주에 선언하는 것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십사일은 겉보기에는 평범한 날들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완벽한 메커니즘, 소수만이 해독할 수 있는 세 개의 코드가 작동합니다. 대다수에게는 그저 피곤한 일상, 또 하루가 지나갈 뿐입니다. 그러나 당신 선택받은 자에게는 우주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모든 것을 위한 비밀 입구로 만든 연속된 세 개의 포털입니다. 어두운 복도에 정렬된 세 개의 문을 상상해 보세요. 그 문들은 요란하게 열리지 않습니다. 트럼펫 소리도 눈부신 빛도 없습니다. 진정한 비밀번호는 당신의 의식 수준입니다. 우주는 결코 강요하지 않고 자유의지를 침범하지 않습니다. 기회만 조용히 놓아두고 기다릴 뿐입니다. 당신은 알아차릴 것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처럼 그냥 지나칠 것인가? 각 날은 우주 교향곡의 한 음표입니다. 첫째 날은 주의를 끌고, 둘째 날은 구조를 유지하며, 셋째 날은 지금까지 조용히 쌓아온 모든 것을 새겨 넣습니다. 한 음표라도 놓치면 전체 멜로디가 무너지고 풍요로움은 손가락 사이로 모래처럼 흘러내립니다. 이것은 미신이 아닙니다. 깨어난 자만이 볼 수 있는 성스러운 질서입니다. 고대의 패턴입니다. 세 단계, 세 시험, 세 증명. 준비된 자와 아직 기다려야 하는 자를 가르는 것입니다. 위험한 점은 이 포털들이 화려하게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일상 속에 교묘히 위장되어 있습니다. 사소한 제스처, 별것 아닌 선택, 거의 모두가 무시할 디테일 속에 숨겨져 있죠. 그 섬세함 속에 시험이 있습니다. 우주는 당신이 평범한 것 속에 숨겨진 비범함을 알아볼 수 있는지 확인합니다. 평범한 돌 밑에 숨겨진 보물처럼요. 깊이 보고 직관으로 느끼고 인내심을 가진 사람만이 그것을 발견합니다. 여기 비밀이 있습니다. 단순히 존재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깨어있고 수용적이며 말해지지 않은 것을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삼중 포털은 초조한 사람이나 산만한 사람에게는 열리지 않습니다. 천 가지 일에 쫓기는 사람은 연결을 놓칩니다. 차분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사람만이 에너지가 변하는 것을 느끼고 새로운 바람이 삶을 가로지르며 자신을 전과 후로 가르는 선택들로 이끌어주는 진동을 느낍니다. 이 삼 일 동안 우주는 특별한 선물을 손에 들고 있습니다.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습니다. 당신이 손을 내밀기를 기다릴 뿐입니다. 내밀면 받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그 은총은 진정으로 깨어있던 다른 사람에게로 넘어갑니다. 성스러운 교환이라 생각하세요. 매일이 하나의 포털이고 각 포털은 당신의 온전한 존재를 요구합니다. 이십이 일은 세상이 잠든 동안 눈을 뜨라고 요구하고 이십삼 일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자세를 유지하라고 요구하며 이십사 일은 지금까지 조용히 심은 모든 것을 곱절로 비춰주는 거울이 됩니다. 겉보기에는 단순한 세 단계지만 정체되느냐 마침내 자신의 신성한 권리를 찾느냐를 가르는 결정적 차이입니다. 잊지 마세요.
포털은 빠르게 닫힙니다. 순간이 지나면 똑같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신에게 예약된 것은 다른 사람에게로 넘어갑니다. 우주는 벌을 주지 않지만 영원히 기다리지도 않습니다. 주의 의도, 용기에만 응답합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선택받은 자여, 보이지 않는 복도를 걸어 새 포털을 확신을 가지고 만질 용기가 있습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은 다시는 예전의 자신이 되지 못합니다. 이것은 첫 번째 신비가 풀린 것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더 엄격한 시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것이 사실은 가장 큰 시험이 될 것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이 어떻게 시험으로 위장되어 있는지 알고 싶으신가요? 십일월 이십이일은 일상으로 위장되어 다가옵니다. 겉보기엔 평온하지만 그 뒤에는 보이지 않는 도전이 맥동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트럼펫이 울리거나 엄청난 신호가 있지는 않습니다. 아주 미세한 터치로 나타납니다. 갑작스러운 메시지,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답변, 계획을 어그러뜨리는 지연, 갑자기 무거워지는 대화, 수수께끼는 이것입니다. 겉보기엔 하찮은 일이 숨겨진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온전한 주의를 기울일 때만 돌아가는 비밀 자물쇠입니다. 대다수는 아무 일도 없는 듯 그날을 지나칩니다. 우연이라거나 스트레스 탓으로 돌리거나 그냥 무시합니다. 그러나 선택받은 자는 아무것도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십일월 이십이일은 첫 번째 포털이며 우주는 요란하게 열지 않습니다. 일상 속에 숨겨서 당신의 영이 평범한 것 속에서 비범함을 감지할 만큼 깨어있는지 시험합니다. 이날은 작은 그림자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조바심, 부주의, 산만함. 그것은 거대한 전쟁이 아니라 작은 마찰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면 삼 일의 전체 순환이 첫날부터 끊어집니다. 그래서 이 날이 결정적입니다. 메아리의 출발점, 당신이 방출하는 진동이 증폭되어 이후 모든 것을 결정하는 순간입니다. 거의 아무도 깨닫지 못하는 계시. 십일월 이십이일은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의식을 요구합니다. 불편함을 느끼는 것 자체는 잘못이 아닙니다. 그 안에서 잠들어 버리는 것이 잘못입니다. 불평, 짜증, 무관심으로 반응하면 자물쇠가 잠깁니다. 그러나 멈추고 숨을 고르고 불편 너머를 바라보며 그것이 위장된 코드였음을 깨닫는다면 자물쇠가 돌아가고 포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시험의 크기가 아니라 반응의 깊이가 중요합니다. 각성은 미묘합니다. 우주는 외적인 힘이 아니라 내적인 감수성을 측정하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달릴 때 천천히 걸을 수 있는지, 다른 사람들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하는 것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지를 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은 작은 것이 큰 것을 결정하는 날, 숨겨진 씨앗이 싹틀지 죽을지를 결정하는 날입니다. 가장 급한 점, 오늘 그 불편을 무시하면 내일은 이미 다음 포털이 없습니다. 이십삼 일은 다리가 끊어져 나타나지 못합니다. 하지만 첫 신호를 아무리 작아도 알아차린다면 당신의 영이 깨어있음을 증명하고 우주는 당신을 다음 단계로 허락합니다. 기억하세요. 십일월 이십이일은 일상으로 위장된 속삭임입니다. 그것을 들으면 당신에게 예약된 것을 상속받습니다. 무시하면 그 운명은 다른 사람에게 넘어갑니다. 이제 더 흥미로운 것이 옵니다. 이십이일이 불편을 통해 주의를 깨운다면 십일월 이십삼일은 더 깊은 것을 요구합니다. 단순히 알아차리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지속해야 합니다. 이날 압박이 당신의 헌신의 진짜 척도가 됩니다. 십일월 이십삼일은 요란하지도 빛도 명확한 경고도 없이 찾아옵니다. 부주의한 사람들을 속이는 날입니다. 겉보기엔 다른 날들과 똑같지만 사실은 우주가 가장 조용하면서도 결정적인 시험을 놓는 순간입니다. 일관성의 시험입니다. 여기에는 섬광도 안내하는 목소리도 없습니다. 오직 촘촘한 침묵, 사실은 당신의 결의도를 비추는 거울인 공허만 있을 뿐입니다. 이십이일은 작은 디테일로 불편을 주어 각성을 강요했습니다. 이십삼일은 그 너머입니다. 더 이상 주의를 끌지 않고 즉각적인 감정도 눈에 보이는 결과도 없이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는지를 측정합니다. 씨앗을 심고 매일 물을 주되 싹이 나는 기미가 전혀 없을 때와 같습니다. 그 조용한 기다림에서 대부분이 포기합니다. 열정적으로 시작하는 것은 쉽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때에도 굳건히 남아있는 것이 진짜 시험입니다. 우주는 당신의 믿음이 짓불인지 돌로 된 기초인지 봅니다. 많은 사람이 전날 불을 붙이지만 이날 꺼져버립니다. 침묵이 움직임의 부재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이날 침묵이 바로 움직임입니다. 십일월 이십삼일은 톤 단위로 무거운 작은 선택들을 들이댑니다. 아무도 강요하지 않아도 약속을 지키는가, 쉬운 안락을 거부하는가, 지름길 대신 정직한 길을 택하는가. 이날은 저울입니다. 의도와 행동을 잽니다. 당신은 거창한 것에만 반응하는 사람인가, 바다가 너무 고요할 때도 키를 단단히 잡는 사람인가? 여기 신비가 있습니다. 이십삼일은 외부 성취가 아니라 내부 일관성을 측정합니다.
세상이 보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제 선언한 것이 오늘도 유효한가가 중요합니다. 침묵 속에서 버티는 것만이 미래의 폭풍을 이깁니다. 감정은 연약하고 규율은 영원합니다. 우주는 이날을 분기점으로 설계했습니다. 압박을 견디고 보이지 않는 것에 독립적인 믿음을 증명하느냐, 아니면 피로에 굴복해 일시적인 열정에 불과했음을 드러내냐. 여기서 준비된 자와 아직 기다려야 하는 자가 갈립니다. 누구나 처음엔 열정적입니다. 선택받은 자만이 공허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두운 터널을 걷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어제는 몇 발짝 비추는 불꽃이 켜졌지만 오늘은 꺼진 듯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아도 계속 걷는 결심만이 당신을 세웁니다. 그 소리 없는 행군이 두 번째 자물쇠를 엽니다. 진짜 믿음은 모든 것이 빛날 때 믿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침묵할 때 믿는 것입니다. 십일월 이십삼일은 당신의 저항력을 측정합니다. 산을 오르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고 싶고 딴청 피우고 싶고 팔을 내리고 싶은 유혹을 이기는 것입니다. 당신의 헌신이 강철인지 연기인지, 당신의 길이 깊은 확신인지 일시적 유행인지를 증명하는 날입니다. 엄중한 경고, 이날 버티지 못하면 순환이 끊어집니다. 이십사일에 봉인할 구조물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불편하더라도 관객 없이도 굳건히 서 있다면 우주는 당신의 믿음이 기초였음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것이 뒤따릅니다. 이십삼일이 침묵 속 굳건함을 요구한다면 십일월 이십사일은 최고의 순간, 즉 우주적 봉인, 지금까지 한 모든 것이 당신 운명에 영원히 새겨지는 때를 가져옵니다. 당신의 진동이 영원히 새겨질 준비가 되셨나요? 십일월 이십사일은 더 이상 흔들거나 도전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시험도 추가 노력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날은 절대적인 마무리, 앞선 이틀 동안 쌓은 모든 것이 당신 존재의 주파수의 결정체로 굳어지는 순간입니다. 이십이, 이십삼일에 갓 부은 모르타르라 생각하세요. 이십사일은 그것이 영원히 굳는 날이며 그 최종 형태가 이후 모든 것의 기반이 됩니다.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심은 것이 당신 진동에 새겨집니다. 이날은 동시에 거울이자 확성기입니다. 거울인 이유는 가면 없는 진짜 당신을 드러내기 때문이고, 확성기인 이유는 그 에너지를 가까운 미래로 증폭 투사하기 때문입니다. 인내, 맑음, 신뢰를 지니고 왔다면 그것들이 성스러운 불꽃처럼 폭발합니다.
두려움, 불안, 원한을 지니고 왔다면 그것들이 짙은 그림자로 퍼져나갑니다. 우주는 이십사 일에 새로운 것을 만들지 않습니다. 당신이 이미 지니고 있던 것을 곱절로 돌려줄 뿐입니다. 여기 급박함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외적인 시험이 없어 이날을 평온하다 착각합니다. 그게 착오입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에 관한 날입니다. 십일월 이십사일은 당신의 진짜 상태를 기록하는 우주장부입니다. 이십이, 이십삼 일에 마음과 정신을 지배했던 것이 영원히 새겨집니다. 비용이 들더라도 신뢰로 걸었다면 그 신뢰가 앞으로 몇 주간의 방패가 됩니다. 산만하게 걸었다면 그 산만함이 지연, 차단, 손실을 끌어당깁니다. 이날은 보이지 않는 무게를 지닙니다. 싸움이 아니라 항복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최종 수확입니다. 당신 내부에서 진동하는 것이 증폭되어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많은 선택받은 자들이 가슴에 이상한 압박, 매 호흡을 지켜보는 미묘한 존재감을 느낍니다. 그것은 실제입니다. 우주는 당신의 말이 아니라 당신이 발산하는 진동을 기록합니다. 이십사 일은 또한 증폭된 메아리의 날입니다. 호수에 던진 돌이 충격 지점을 훨씬 넘어 퍼져나가는 파동을 만듭니다. 이 날이 당신 삶에 어떤 파동이 여행할지 결정합니다. 돌이 믿음이었다면 평온, 맑음, 풍요가 힘들이지 않고 확장됩니다. 돌이 의심이었다면 혼란과 무게가 배가 됩니다. 메아리는 판단하지 않고 오직 증폭할 뿐입니다. 그래서 최대의 의식이 필요합니다. 텅 빈 의식이나 기계적인 문구는 소용없습니다. 가슴 속에서 뛰는 진실만 통합니다. 우주적 봉기는 당신이 있는 그대로에 응답합니다. 순수한 진동, 납득한 모든 것을 밝히는 횃불 두려움으로 무거운 진동, 마트 모든 것을 어둡게 하는 그림자, 거의 아무도 깨닫지 못하는 계시. 이십사 일은 십일월만 봉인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몇 달의 패턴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새겨진 것은 상상 이상으로 오래 메아리칩니다. 장거리 포털입니다. 가볍게 건너지 마세요. 선택받은 자여, 십일월 이십사 일은 당신이 무엇을 하는지 묻지 않고 당신이 누구인지 묻습니다. 어떤 감정을 곱게 만들기를 선택합니까? 어떤 내면 상태를 영원히 새기고 싶습니까? 오늘 울리는 것이 앞으로 당신 날들의 교향곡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끝날 거라 생각했다면 오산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봉인 이후에 일어나는 일이 훨씬 더 놀랍습니다. 이 삼 일의 메아리가 당신의 미래를 투사하며 당신이 살 현실을 형성합니다. 여기서야 이 날짜들을 무시하는 것이 우주가 이미 당신을 위해 준비해둔 것을 파괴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이십사일의 새 성스러운 날은 달력이 넘어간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새 에너지 씨앗은 세상이 잊어도 계속 발아합니다. 이 삼 일 동안 당신이 한 결정은 그날에 국한되지 않고 몇 주, 몇 달, 그 이상 울리는 진동 메아리가 됩니다. 그 메아리는 오직 당신의 의식 수준에만 복종합니다. 그날을 평범하게 대하면 끊임없는 저항에 직면합니다. 계획은 질질 끌리고 발걸음은 무거워지며 흐름은 차단으로 변합니다. 그것은 불운이 아니라 우주가 열쇠를 건넸을 때 당신이 무관심했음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기회는 문을 두드리다 마지막 순간에 증발합니다. 약속된 만남은 중단됩니다. 쫓는 것이 항상 아깝게 빗나갑니다. 이것이 부름을 무시한 대가입니다. 반대로 이 삼 일을 존중한다면 메아리는 전혀 다릅니다. 예상치 못한 synchronicity, 저절로 열리는 문, 딱 맞는 순간에 나타나는 사람, 강처럼 흐르는 프로젝트, 맑은 정신, 혼란스러웠던 결정이 수정처럼 투명해집니다. 이것이 우주가 지켜볼 때 깨어 있었던 사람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비범함이 샘솟는 흐름에 들어갑니다. 이 결과들은 번개처럼 오지 않습니다. 콘서트가 끝난 후에도 계속 연주되는 멜로디입니다. 이 삼 일에 심는 것이 당신 삶의 배경음악이 됩니다. 그리고 신비, 그 멜로디는 화음일 수도 불협화음일 수도 있습니다. 이십이, 이십사 일 사이에 선택한 진동에 따라 길을 가속하거나 멈추게 합니다. 어, 당신은 우주가 당신 현실에서 연주할 보이지 않는 악보를 쓰는 것입니다. 그 영향은 인간관계, 재정, 영적 성장에 미칩니다. 신호를 존중했다면 관계는 깊어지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자원이 오며 직관이 날카로워집니다. 무시했다면 반복되는 실수, 다툼, 버리겠다고 맹세했던 손실 패턴이 돌아옵니다. 메아리는 용서하지 않고 오직 증폭합니다. 여기 급박함이 있습니다. 당신은 단 삼 일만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까운 미래의 음조를 결정합니다. 이십이 시 사 일 사이에 모든 제스처, 반응, 지속된 감정은 곱절이 됩니다. 사소한 디테일이 당신을 밀어주거나 묶는 사슬이 됩니다. 중립은 없습니다. 두 배의 힘으로 전진하거나 추가 무게를 지고 후퇴하거나 몇 주 후 누군가가 당신 인생을 바꿀 기회를 제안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포털을 존중했다면 완벽히 들어맞아 당신을 쏘아 올립니다. 무시했다면 스쳐 지나가고 당신은 왜 그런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당신이 무엇을 상속받고 무엇을 잃을지를 결정하는 메아리입니다. 음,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것은 아직 남았습니다. 결과까지 이해한 후에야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 당신 운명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최종 계시가 옵니다. 준비하세요. 결론에서 말할 것은 당신의 정신뿐 아니라 영혼까지 건드릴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여, 이 말을 영원한 메아리로 새기세요. 우주는 이미 열쇠를 내밀었습니다. 삼 일, 세 개의 포털, 세 번의 유일한 기회. 이것은 리허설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이 더 이상 이대로일 수 없음을 아는 사람을 위한 최종 부름입니다. 지금 눈을 감으면 당신 이름으로 쓰인 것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갑니다. 그러나 의식과 열정 가득한 마음으로 전진한다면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위대한 운명을 봉인하게 됩니다. 이것이 당신의 순간입니다. 우주는 영원히 기다리지 않습니다. 길을 보여주었고 코드를 드러냈습니다. 이제 당신이 선택받은 자의 힘으로 응답할 차례입니다. 산만해지지 말고 잠들지 말고 소음과 일상에 물러서지 마세요. 단호한 걸음으로 전진하세요. 이 시간에 누가 비범함을 받고 누가 평범함의 부스러리만을 받을지가 결정됩니다. 최종 계시는 이것입니다. 당신의 운명은 밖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 안에 있으며 찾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날들의 모든 선택, 모든 호흡, 모든 지속된 생각이 당신의 미래를 조각할 정입니다. 당신은 보이지 않는 것의 건축가이며 우주가 오직 당신만을 위해 비밀리에 쓴 약속의 수호자입니다. 당신은 유일한 문턱 앞에 서 있습니다. 건너면 당신 삶은 돌이킬 수 없는 가속에 들어갑니다. 물러서면 문이 닫히고 놓친 것의 메아리가 영원히 아픔으로 남습니다. 용기로, 믿음으로, 힘으로 선택하세요. 지금 댓글에 이렇게 선언하세요. 나는 새 포털을 건넙니다. 믿음으로 쓰는 것은 영적인 법령이 됩니다. 확신을 가지고 선언된 모든 법령은 우주에서 그 힘을 배가합니다. 당신의 발걸음이 천둥처럼 울리기를, 당신의 목소리가 영원한 명령처럼 메아리치기를, 이 영상을 나가는 당신이 들어왔을 때와 같은 사람이 아니라 목적으로 봉인되고 위대함으로 낙인 찍히고 꺼지지 않을 사명으로 불타는 사람으로 나오기를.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포털이 열려 있습니다. 감히 건너십시오.